사다리 컬럼입니다. 예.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됐네요. 자, 오늘도 이제 시스템 비계를 이제 설치하러 갑니다, 여러분. 시스템 비계입니다, 여러분. 와! 예, 미쳤죠? <laughs> 예. 아, 요즘에 쉬지도 못하고 계속 달려만 와갖고, 네, 좀 그렇습니다. 그, 요즘 들어서, 어, 제 전화번호가 이제 영상으로 많이 나와 있고, 그래서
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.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저한테 전화를 주셔갖고, 이제 어디 어디 일하러 갈 수 있냐, 뭐 이런 것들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예. 근데, 그, 저는 여러분들이 안 주셔도, 예, 먹고 삽니다. 그러니까 그런 오다들이 있으면은, 그, 주위에 이제 일 없으신 분들, 아니면은 새내기 분들, 현장 일을 안 해보셨던 분들한테 좀 나눠주시길 바랍니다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그, 구입빈, 자이, 뭐, 구입빈, 뭐, 하여튼, 그 오다가 몰리는 쪽에만 몰리죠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진짜 일 없으신 분들은 일 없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 그, 일 없으신 분들 위해서 주위에 이렇게 한번 둘러보십시오. 일 없으신 분들 계실 겁니다. 그런 분들을 챙겨주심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, 그, 저 뭐냐, 같은 사다리로서 그, 저 뭐냐, 새내기 분들, 아니면은 좀, 이삿짐을 좀 많이 하시고 현장 일을 좀 안 하신 분들, 물론 체질이 맞는 그 분야가 있죠. 근데 그 이것도 저것도 해봐야 되는 게 저희 사다리라고 생각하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런 분들도 한 번씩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안 주셔도 됩니다. 그런 분들 좀 챙겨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아, 제가 좀 오다가 좀 많이 넘쳐나고 그러면 좀 저기 저한테 전화 주십시오. 제가 좀 챙겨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저도 제일 제가 하기 바쁘니, 예, 그렇습니다. 여, 뭐 위에 계신 로얄 번호분들이나 로얄 넘버 분들, 잘 나가시는 분들, 이런 분들 저기 일 많이 하시고 일 잘하셨다고 거-, 잘하신다고 검증 받으신 분들도 물론 자기 거래처를 위해서 좋지만, 좀 일 없으시고 새내기 분들, 초짜분들, 이런 분들도 그 자기가 잘하는 거래처에서 잘 뭐 이분은 좀 서툰데 열심히 한다 이렇게 얘기 설명해 드리면 뭐 그렇게 반발이 있는 거래처들은 별로, 별로 없어요.
킬로미터 물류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.
친하다 보면 다 그게 다 그냥 파묻힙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양해하시고 조금 주위를 둘러보셔갖고, 아, 이분 좀 많이 놀았다, 좀 많이 쉰다, 이런 분들 좀 챙겨주십시오. 그게 이제 그 사다리들 가는 그 뭐 골고루 다 먹고 살 수는 없지만 서로 돕고 사는 사다리 세계, 예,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사다리 컬럼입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
올릴게요. 예? 예. 아, 이렇게 올려달라는 거 올려주고 내려달라는 거 내려주면 됩니다. 이 명칭을 알아야지 이런 것도 되겠죠. 아, 좀 이따가 명칭은 제가 좀 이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일 구짜리, 일 구짜리하고 뭐 이렇게 필요 없는 것도 좀 내리시는 것 같아요. 나중에 올려야죠. 좀 이따, 좀 이따 찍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위에서 불러주면 천팔백십오 개래요. 그러니까 위에서 불러주면은 선별을 해서 실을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시스템 어디 가서도 사랑받습니다. 예, 천팔백십오 개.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넷, 열다섯. 반장님 오백팔십팔 하나!
이거요! 하나! 자, 오늘은 슬기로운 이 시스템 비계 생활에 대해서 예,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뭐든지 다 알고 계실 텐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. 이 명칭, 시스템 비계 현장 갖고 명칭만 알아도, 제가 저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명칭만 알아도 초짜 소리는 안 듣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뭐 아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됩니다. 걸러 들으시길. 자, 이게 지금 지주. 지주입니다. 지주. 삼십팔이라고 그러죠. 삼십팔. 제일 긴 거. 지주죠, 지주. 자, 그리고 그 다음 긴 거. 그 다음 긴 게 천팔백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그 다음 긴 거라고 생각하시면 천팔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, 그리고, 어, 천오백짜리가 어딨나? 천오백짜리가, 어, 천오백짜리가, 천오백짜리는 다 썼네요. 예. 천오백짜리는 다 쓰고, 이게 지금 천이백.
실시간, 실시간 중계하는 거?
<laughs> 아닙니다. <laughs> 예, 예.
녹화한 거야?
이게 천이백. 예.
아, 오늘 야리끼리 하시겠네.
<laughs> 아, 다 있습니까?
다 했는데, 이거.
<laughs> 이게 구백. 천이백 다음에 구백입니다. 천이백 다음에 구백. 예. 그리고, 어, 육백짜리. 육백짜리가, 아, 저기 있네. 이게 육백짜리. 육백짜리 좀 작죠? 육백짜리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, 그, 소위 말하는 개뼈입니다. 개뼈. 개뼈. 어, 개뼈가 다 어딨나? 아, 여기 있네요. 이게 개뼈. 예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조그맣게 개뼈처럼 생겼죠. 개뼈. 이 개뼈. 예. 그리고 발판은 뭐 천팔백 길이의 발판은 천팔백 발판 <laughs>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천오백 길이의 발판은 천오백 발판. 이 발판 넓이 중에 반만한 건 쪽발판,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. 컬럼입니다. 예. 현재 시간 두 시가 조금 넘었어요. 뭐 한 시 조금 넘어가고 일이 끝났네요. 야리끼리 야리끼리 야리끼리. 우후후.
<laughs> 사다리 기사들이 제일 좋아하는, 아니야, 저는 좋아합니다. 야리끼리. 예. 일한 만큼 빨리 끝나는 거. 야리끼리로 해서 싹 끝났는데 이제 양심상 오만 원을 깎아드렸죠. 사십오만 원인데 사십만 원에. 예. 그 정도 양심은 있습니다. <laughs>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. 아, 역시 컬럼은 야리끼리가 맞아요. 야리끼리. 그리고 시스템 비계가 맞습니다. 설치 뭐 이런 거. 아, 이 설치를 할 때 아까 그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 나중에 한번 보셔요. 저기 뭐냐, 그 비계가 어떻게 생겼고 이 이거는 명칭이 뭐고 이것만 알아도 어디 가서 대우받습니다. 예. 아니, 그 이삿짐 올릴 때 세탁기 올려주세요 그러면 세탁기 올리고, 냉장고 올려주세요 그러면 냉장고 올리는 거랑 똑같아요. 근데 그걸 모른다? 냉장고가 뭔지 모른다, 세탁기가 뭔지 모른다 그러면은 이 미, 위에서는 답답하죠. 이제 설치 작업 같은 경우 특히 이 해체 작업은 터는 거는 뭐 그렇습니다. 이 그냥 받아갖고 쥐어 날르면 되는데, 설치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같이 이제 사람이 얼마 안 나오고 이제 인부들이 없을 때는 사다리 기사가 그 인부 역할을 한 명을 해야 돼요. 무조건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면 그 단골 고객들은 절대 딴 데로 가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일을 해갖고 한 명 몫을 하는데 어디 딴 거래처에서 뭐 돈 깎아주니 뭐니 그런 얘기나 붙일 수 있겠습니까? 그냥, 그냥 헛소리하지 말고 가라고 그렇게 얘기해요. 돈 깎아준다고 거래처 뭐 뺏어간다고 뭐 한다? 그거 말도 안 돼. 그 일을 제대로, 이 사다리 기사들은 일로 얘기를 해야 돼요. 돈을 깎은 걸로 얘기를 하지 마시고 일로 얘기를 해야 됩니다. 일로. 나는 이만큼 일을 해드리고 이만큼의 금액을 받겠습니다라고 얘기를 정정당당히 하십시오. 돈 깎으려고 하지 마십시오. 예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여하튼 뭐 오늘도 저 뭐냐 뭐 지금 한 두 시 조금 넘었는데, 지금 뭐 아까 끝난 거는 한 시 조금 넘었는데 이제 저 뭐냐 명절 지나도 계속 들어와 있으니까 다음 일정 장소 좀 보고 이제 어디서부터 설치를 해야 되냐 그것 좀 보느라고 한 삼, 사십 분 그거 봤습니다. 어디쯤 그 팀장님하고 상의를 했죠. 어디쯤 설치해야지 이거 편하고 뭐 작업하기가 좋고 뭐 이런 것들. <laughs> 아, 먼지를 맨날 뭐 기침을 이렇게 해요. 자, 여러분들도 저기 뭐냐 시스템 거래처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하나쯤 있을만 합니다. 왜냐하면 현장에서 이 시스템은 없어서는 영원히 없어지질 않을 거예요. 제가 볼 때 영원히 없어지지 않습니다. 그럼 이런 거래처 같은 거 몇 개는 아니더라도 한두 개 정도 갖고 있으면 현장이 무난하게 돌아갑니다. 어, 밥벌이 한다는 얘기죠. 그리고 철거, 그러니까 폐기물 거래처, 이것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제가 뭐, 아니 저는 이게, 이게 그 고수들을 위한 방송도 있는데 이 초보자들을 위한 방송도 좀 많이 하려고 그래요.
이 시스템 비계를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, 아니면 몇 번 가봤는데 내가 이해를 잘 못하겠다, 이런 분들 위해서 오늘 뭐 치수라든가 이름 명칭 같은 거를 제가 가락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어요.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폐기물 같은 거, 뭐 왈가닥, 뭐 대리끼라 그러죠. 그 나무재, 나무 같은 거 이런 거 정리, 뭐 짐 짠다 그러죠. 그 짐 짜는 법들, 뭐 이런 것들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. 그거는 이제 그 여러 고수분들, 그 일을 오래 하신 분들은 그냥 걸러서 들으셔도 되고 재미로 보셔도 됩니다. 근데 일 하신 지 얼마 안 되시고 채가 세, 새 차다, 근데 나는 이삿짐만 다녔다, 현장 일을 가, 다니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좀 봐주시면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제주도는 아직도 태풍권이죠. 어, 저는 이제 요거를 이 유튜브를 찍을 때, 어, 사다리들을 위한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이걸 찍는 겁니다, 여러분. 제가 일반 사람들한테 이 조회수 올리려고, 조회수 올리려고 유튜브, 사다리로 유튜브 찍게 되면 조회수 올리는 일반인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유튜브를 찍게 되면 조회수 얼마든지 올릴 수 있다고 자신 있어요. 뭐 사다리 작, 작동법 뭐 삼 분 안에 배울 수 있다. 예, 말도 안 되죠, 솔직히. 사다리 작동법을 삼 분 안에 어떻게 배웁니까? 배우긴 하겠죠. 피고 일은 못합니다. 예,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유튜브는 찍고 싶지 않아요. 예, 여러분들이 볼 때 조금이라도 유익한 그런, 그런 방송을 좀, 그런 방송이 아니라 그런 유튜브를 좀 찍고 싶어요. 예, 그게 뭐, 제 그냥, 그냥 바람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오후에 일이 있으면 다시 찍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뭐 시간도 뭐 많이 널널하고, 뭐 칠육팔이랑 소주 한 잔 먹든가 막걸리 한 잔 먹든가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예, 사다리 컬럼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아주 즐겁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, <laughs> 이삿날인데 돈 많이 버셨죠? 지금 많이 벌고 계시죠? 돈 많이 버십시오. 사다리 컬럼입니다.